자, 한번 쓰면서 봅시다.
그냥 하다가 중간에 가도 돼요?
왜?
30분에 가야 되는데요.
시간에 씨. 자, 이거 뭐죠? 가주어는 항상 뭐만 쓴다? 이. 자, 그 다음에 독자적으로 뭐였어? 독립적으로. 아까 dependent.
Dently.
이거 인가 인가 한번 봐봐.
In de
이에.
이 맞아?
pen 던
자, dependent가 의존하는 이거예요. 그래서 의존하지 않는 건 이거 뭐야? 앞에 뭐 붙어야 돼?
In.
In. 그 다음에 얘 없어도 말 되죠? 그러니까 뭐 붙어야 돼? Ly, independently. 자, 그 다음에 여기는 you believe in 뭐를 믿는지가 없고 앞에 선행사 없으니까 what이죠.
What.
The thing 같은 거 있으면 that이야. 알지? 여기까지 이해해놓고. 자, 그 다음.
When.
자, 여기도 time이니까 when 하면 안 돼요. 뒤에가 지금 완전한 문장이죠? 가주어, 진주어 해서, 그지? 그래서 여기 when이 되는 거지. 왜 안 나와? 그지? 그 다음에 in which나 이런 걸로 바꿀 수 있죠? 시간일 때. 자, 여기도 가주어니까 it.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진주어지만, 여기, 아니, 진주어고, stop to부정사 뭐뭐하기 위해 멈추는 거, stop ing는 뭐뭐하는 것을 멈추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표시해놨어. 이때 이 to는 전치사 to라 못 써야 돼요. Ing. 자, 그 다음에 이거 해석에 돼 있는 거 그대로야. 신뢰할 수 있는 집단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라고 해석에 적혀 있어서 이렇게 한 거고, 여기 보면 만약에 여기랑 문법 문제나 이런 서술형 나오면 뭐 생각해야 돼? 주어 동사가 삽입돼 있는 거야. 알겠죠? 자, 우선 뭐뭐 하는 것이니까 뭐 써야 돼, 우선? What. 최고인 것 is best예요. 그지? 그래서 의주 동의야, 우선은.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뭐 쓰는 거야? 주어랑 동사 쓰면 돼요. 알지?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주어가 뭐야? 이거죠? A trustworthy group of people 생각하기에 think, people이니까 think s 안 붙여도 돼. 그죠? 자, 믿을 수 있는 그룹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최고인 것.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놓고 외우면 좀 외울만 하잖아. 그지? 됐죠?
그 다음에 3번. <clears throat> 자, 이거 this예요, which예요?
This.
This. 자, 근데 앞에 만약에 앞문장이랑 콤마로 연결되면 which야. 그리고 this가 가리키는 거 뭐였죠?
안녕.
앞문장에서 여기 앞문장 전체는 아니고 뭐야? 내용 여기. 그지? 싸우는 걸 멈추는 것, 그리고 남의 얘기를 받아들이는 것. 그죠? 그것은 어렵다 이거잖아요. 그죠? 자, 4번. 여기도 가주어니까 it. 자, 그 다음에 이게 의미상의 주어인데 of예요, for예요?
4.
For. 일반적으로는 for야. 알죠? of 쓸 때는 저기가 사람의 성격이나 성품이 나타날 때. 자, 그 다음에 여기 which예요, that이에요? 뭐부터 따져야 돼?
쥐가
그래, 뒤에가 완전하다. 자, 뒤에 뭐예요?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의 생각이. 자, 여기 is야, are야?
걸.
아, 왜 주어가 보니까 conclusion. 그지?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의 결론이 자, 뭐하다? 더 좋다. 자, 여기서부터 저 better까지 완전한 거야, 불완전한 거야?
완전.
완전한 거죠. 그리고 무슨 that? 접속사 that. 그리고 이 that은 앞에 선행사 비스무리한 faith라는 신념이라는 명사 있으니까 뭐야? 동격의 that이다. 알겠죠? 자, whatever you think. 자, 이때는 요 whatever is 요 부분 없으면 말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불완전해. 얘는 명사절로 쓰인 거야. 그래서 뭐예요? Anything that이에요? No matter what이에요?
Anything.
Anything that. 자, 보지 못하는 눈이 먼 뭐였어?
Blind.
Blind. 자, will continue야, continue야?
Continue.
Continue. If일 때 will 쓰지 않는다. 자, 이것도 당신이 최선이라 생각하는 것 해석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아까 주어 동사 할 때 해석 그대로 당신이 생각하기에 최선인 것 이거잖아요. 이거 똑같죠? What is best 먼저 써놓고 여기 삽입된 거 쓰면 되잖아. 그지? 당신이 생각하기에. 그럼 뭐야? You think 여기다 적으면 되죠. 그래서 어순 쓰는 거 나올 수도 있다. 진짜로. 자, 뭐뭐에 반대하다 뭐였어요?
아웃. 아니,
우선은 그래.
against.
여기 again에다가 again이잖아. st 붙이면 돼. Against. 알겠죠? 그 다음 be against니까 people이니까 여기는 are 쓰면 되죠. Are against. 알지? 뭐뭐에 반대하다.
자, 그리고 여기 잘 봐. 우선은 너가 지금 현재 뭐 하고 있다라는 거야? 자신감이 있다라는 거죠? be동사니까 confident야. 그리고 얘는 꾸며주는 게 지금 뭐예요? confident를 꾸며주니까 뭐 붙어야 돼?
ly.
ly 알지? 여기 dangerous 안 돼요. 알죠? 자, 여기 incredible이에요? incredibly예요?
Incredible.
지랄하네, 지랄. 자, 여기 be동사죠?
리.
근데 보어는 여기 있잖아, 이미. 그지? open mind가 된다. 얘 없어도 말 돼요, 안 돼요?
말 돼요.
되죠? 그러면 얘는 뭐야? ly 붙어야지, 부사니까. 졸라 라는 뜻이잖아, 이거 졸라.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알죠? 영화 Incredible 몰라요? Incredible?
들어봤어요.
봤어요.
졸라 귀여운 애기 나오는 거 몰라? Incredible?
뭐,
가족이 저거잖아. 가족이 슈퍼히어로.
몸짱 아빠 있어요.
애니메이션 몸짱 아빠의 나 닮은 몸짱 아빠 하고 와이프 초능력자 와이프 딸 부끄러움 따는 딸 그래 늘어나는 그거 있잖아.
팔이랑 다리 늘어나요. 무거워.
자, 그래서 자, 진실은 아, 여기 진실은 that 이하라는 거야. 여기 부사절이 있으니까 신경 쓰고 that 이하라는 건데 뭐 여기가 주어 동사죠. 어떤 사람들은 뭐뭐 할 수 없다라는 거야. 뭐야, 여기 생략된 거 뭐예요?
Become.
그래, 대부분의 사람들은 open mind가 될 수 있는데 김효민 같은 새끼들은 open mind가 될 수 없다는 거잖아.
Become.
그지? 요거 생략된 거 이해해 놓으세요. 이해만 해라. Become open minded. 자, 마주치다 뭐였죠? 반복적으로 마주치다.
Income.
Encounter. 알지? Encountered. 자, 단언하다, 확신하다 뭐였어요? 아까 선생님 건다 그랬잖아.
Betting.
건다. 그지? Betting. 자, bet에다가 이게 원래 뜻인데 ing 붙을 때 t 하나 더 붙여야 돼. 그리고 from 전치사니까 ing 붙인 거예요. 자, 여기 did야 were야?
워.
너가 뭐 할 때. 자, 그들이 옳다고 확신하는 게 문제인 거죠? 뭐 할 때? 그들이 옳지 않을 때잖아.
안.
여기 생략된 게 뭐야?
어,
Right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 대동사 문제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자, right가 생략된 거니까 were not이죠? 여기 did 쓰면 did not 하면서 되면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지? 이거 대동사니까 잘 봐라.
그래서 지금 가야 되는데요.
아이씨. 이거까지 듣고 가. 하나만 더 하면 되잖아. 너 그리고 8시 반 아니잖아. 원래 9시, 9시에 가야 된다고 그 전에 그랬잖아.
아니, 아니 옷 갈아입는 시간이 있어요.
구라치고 있어.
가는 시간도 있고 좀 멀어요.
너 9시에 가야 된다고 그랬잖아, 원래.
그럼 늦어요.
어?
그럼 늦어요.
선생님한테 얘기한 거 9시에 가야 된다고 그랬잖아. 9시 가야 돼. 그래서 좀 일찍 가면 안 되냐고. 듣고 가라고, 씨. 이 시간에 들었겠다. <laughs> 자, 주류 뭐야, 주류. 메인, 빨리 적어. Stream. Stream이 개울이란 뜻이야. 알지? 그러니까 주된 계열, 주류, 비주류, 주류, 인싸. 알지? 자, 그 다음. 자, 이거 채식주의 식단은 계획한 거예요? 계획된 거예요? 된 거고, 이 대략적으로는 이 planned를 꾸며주는 거니까 뭐 해야 돼? ly 붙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be동사 있으니까 형용사인가요? 아니죠. 형용사는 여기 있지. 적절한은 adequate야. 알지? QUATE ADEQUAT. 자, 여기 형용사 be동사에 대한 보어 여기 있죠? 얘를 꾸며주는 거니까 여기는 ly가 붙어야 되죠. 알지? 영양학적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 provides예요? provide예요?
Provide.
그래. 주어가 뭐야? 이 다이어트가 주어야. 그래서 여기 are, are, and provide 되는 거예요. 알지? 자, 염려, 관심. 이거 뭐였죠? 둘 다 똑같은 뜻인데.
Concern.
concern, concern. 여기도 똑같고, 관심, 염려, 관심. 자, 여기는 why예요, that이에요?
That.
자, 이거 why로 쓰면 안 된다고 그랬어. 이 that은 which야, which. 그지? 왜? 뒤에가 지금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불안정.
불완전해. 이유를 주는 거니까, 알죠? 얘가 선행사니까. 그러니까 이유가 없는 거죠. 목적어가 없는 거잖아. 알죠? 요거 구별 잘해놔. 자, for 전치사니까 뒤에 어떤 형태?
ing.
ing. 자, 그 다음에 이거 뭐였죠?
From.
Out of가 같은 뜻이 뭐야? From이란 뜻이죠. From. 그지? 뭐뭐로부터. 여기서는 from. 자, 여기 facing이에요? faced예요?
To.
그래, 뭐뭐에 직면된 거죠. 10대들이. 이게 주어야. 여기 주어 생략된 거 아까 분사구문 잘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showing이에요? show예요?
Show.
Show야. 근데 여기 that이 없으면 보여주는 통계잖아. That 없으면 showing이죠. Ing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니까 이해돼, 안 돼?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접속사 that 생략된 거예요. That 이하를 보여주는. 자, 대부분의 동물들인데 어떤 동물들? 음식으로서 길러진. PP 얘죠? Raised 기르다. 그래서 여기 뭐 생략된 거야? Which are. 그리고 요거 lives예요, living이에요, live예요? 자, 그럼 지금 여기 동사 자리야.
Live.
그지? 주어는 뭐야? 음식으로 길러진 동물들이죠. Animals가 주어니까 여기 lives, living, live, live죠. 그지? 자, 감금이 뭐였어? 아까 선생님이
Confinement.
confine이 제한, 한정 이런 뜻이라고 했어요. 뒤에 뭐 붙어야 돼? 명사 붙어야 되죠? ment. 자, 그 다음에 저항하다 뭐였어요? Protest. 그치, 저항하다.
쌤, 저 진짜 가야 되는데요.
꺼져. 자, 다른 사람들은 채식주의에 의존한대요. 자, 뭐뭐 하기 위해서야. 근데 이거 학교 선생님이 적어뒀더라고. 뭐뭐 하기 위해서 뭐 쓰면 되죠? In order to. 알죠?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 여기 create야, creates야? 자, 여기랑 병렬되는 거 뭐예요? use죠?
안녕히 계세요.
그래서 create. 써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주제 한번 써볼까요? 자, 뭐뭐에 찬성하는 젊은 사람들이 채식주의 식단에 찬성하는 이유였어. 그래서 뭐야? Go for. 아까 be for가 찬성하다, 그지? be동사 대신에 저기 go를 쓴 거야, 알죠? 이 go 대신에 뭐 써도 돼요? 아, 그지? 오케이? People이니까. 근데 원래 써져 있는 건 이제 go고. 됐어? 여기까지지? 오?